현장 예배에 오신 여러분, 어쩌자고 이 밤에 이렇게 많이 오셨어요. <laughs> 네, 환영합니다. 함께 말씀을 나누고 기도할 수 있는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좀 더우신가요? 찬양을 열심히 했더니 막 마음이 뜨거워져서 조금 이렇게 열기가 오르는 것 같아요. 하지만 조심은 안 돼요. 오늘 좀 약간 이렇게 교리적인 이야기도 좀 다루고 있어서 중간에 약간 졸릴 수도 있습니다. 자, 저는 자라면서 어르신들이 말세야 말세 이런 얘기 종종 들었습니다. 저는 80년대 초반에 경제적으로 제법 풍요로운 혜택을 받으면서 자랐는데요. 그때 그 무렵에 청소년 문제, 청소년 범죄, 오렌지족, 야타족 이런 말들이 한참 나오던 때인데요. 예전에는 없진 않았지만 그렇게 두드러지지 않던 이런 사회적 문제들이 갑자기 드러날 때 어른들이 자신의 세대와는 다른 이런 젊은 세대의 문제들을 보면서 걱정 어린 투로 하시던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느새 제가 요즘의 세태와 제 자녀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휴, 말세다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말은요, 시대마다 다 유행어였나 봐요. 고대 이집트 동굴 벽화에도 요즘 애들은 참 버릇이 없다 이런 낙서가 쓰여 있다고 해요. 그리고 소크라테스도 요즘 애들은 버릇이 없어서 참 말세다 이렇게 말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사도 요한도 이 유행을 알았던 것 같아요. 시작에 아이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라. 쉽게 말하면 말세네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요한 사도가 이렇게 마지막 때라고 했던 것이 2000년도 훨씬 전인데, 그런데도 여전히 우리는 지금을 마지막 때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때에 훨씬 더 가까워졌음이 분명하지요. 성경은 예수님이 처음 태어나셨던 때, 이 세상에 처음 오셨던 그 초림의 때부터 말세가 시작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전서 1장 20절 말씀을 함께 볼까요? 그는 창세전부터 미리 알린 바 되신 이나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내신 바 되었으니. 네, 하나님께서는 창세 전부터 미리 그리스도를 선택하시고 마지막 때에 우리를 위해 그분을 나타나게 하셨습니다. 또 히브리서 1장 1절로 2절 상반절까지도 이렇게 말씀하세요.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네, 하나님이 상반절까지만요. 하나님은 옛날에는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계시하셨어요. 그런데 마지막 때에는, 말세가 되는 그때에는 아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계시하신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이런 마지막 때라는 것은 어떤 특정 시간을 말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그때부터 시작되어서 예수의 재림 때까지 완성되는 그 모든 기간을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그 마지막 때가 바로 예수님의 초림부터 재림까지의 모든 시간을 가리킨다고 봐야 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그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마지막 때에 적그리스도가 일어난다 해요. 이 적그리스도라는 단어 앞에는 정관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특정 인물이나 특정 집단을 가리키는 게 아니라 그냥 그리스도를 대항하는 모든 자들에 대한 일반적인 호칭입니다. 요한이 말하는 이 적그리스도라는 것들은 당시에 초대교회에 엄청난 피해를 입혔던 영지주의자들을 말한다고 보통 학자들은 말합니다. 영지주의자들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것을 부인했어요. 복음의 핵심이 바로 예수는 그리스도시다 이것인데 이 영지주의자들은 그걸 부인했습니다. 그리스도가 실제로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신 게 아니라 잠깐 예수라는 사람의 몸을 빌려서 잠깐 임했던 거다 이렇게 말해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상한 얘기를 해요. 왜 이런 이상한 주장을 한 걸까요? 이 영지주의자들은 물질과 육체는 악한 것, 그리고 영은 선한 것, 이런 아주 극단적인 이원론적인 세계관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선하고 영적인 그리스도가 어떻게 악한 육체에 오실 수가 있느냐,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했던 거죠. 그래서 그냥 잠깐 육체인 것처럼 또는 잠깐 육체에 잠시 왔다 가신 것처럼 이렇게 이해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런 극단적인 이원론 때문에 그들은 윤리적인 문제에도 굉장히 심각한 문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어떤 특별한 영적인 지식, 특별한 영적인 깨달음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영혼이 구원을 받는데, 그럼 몸은 이원론적이라고 했잖아요. 우리의 영혼은 그렇게 특별한 영적 지식으로 구원을 얻는데 몸은 그냥 버려져요. 악한 거예요. 어차피 이 육체는 악하기 때문에 그냥 어떻게 살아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이들은 육체의 죄를 심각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방탕하고 문란한 것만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니에요. 결과적으로 이 육체와 육체의 행위 모든 것들을 무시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웃을 사랑하지 않고 선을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영지주의자들, 이들을 요한 사도는 적그리스도다라고 불러요. 아주 심각한 단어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자들이다 이렇게 불러요. 이 19절에 보면 이들이 원래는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었어요. 교회 안에 있던 자들이었는데 나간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부인해요. 자, 모든 적그리스도들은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아니다, 요 지점에서 판별이 됩니다. 예수님이 공생애를 사시고 이제 끌려가서 대제사장 앞에 가야바의 법정에 섰을 때 대제사장이 예수님을 향해서 묻죠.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냐? 예수께서 네가 말했다. 그러자 대제사장이 참남한 말이다 하고 십자가에 넘겨줘요.
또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도 제자들이 열심히 예수가 그리스도시다 전하고 다녔어요. 그런데 그때에는 예수님을 죽였던 바리새인들도 없고 대제사장들도 다 사라졌어요. 그런데도 여전히 교회 내에는 예수가 그리스도다라고 이것을 부인하는 이단들이 활개를 칩니다. 오늘날은 어떨까요? 현대에 와서도 자본주의, 인본주의, 자유주의 이런 것들이 활개를 치면서 예수가 그리스도다, 예수가 구원자다 더 이상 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대적자들은 항상 예수가 그리스도가 아니다라고 말해요. 요한서신은 당시 이런 적그리스도의 공격에 대해서 성도들이 진리에 바로 서서 진리를 바르게 알고 자신의 신앙을 확증하게 하기 위해서 이것을 썼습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영생을 가진 자다, 이것을 잊지 말라라고 말하죠. 그런데 그럼 이 말씀이 오늘날 우리한테는 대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가 영지주의자들처럼 어떤 극단적인 이원론을 갖고 있지도 않고요. 또 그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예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이렇게 부인하지도 않아요. 적그리스도의 주장을 사실은 이렇게 들으면 좀 이상한데 금방 알아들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지식도 우리는 어느 정도 갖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그럼 된 거 아닌가? 사도 요한의 이런 주장들, 이런 경계들은 사실 우리한테 조금 별로 해당사항 없는 거 아닐까? 가끔 어떤 분들은 자기가 하나님의 말씀과 악한 영들이 주는 마음을 잘 분별하지 못할까 봐 많이 두려워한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하나님 말씀을 좀 잘 분별해서 그 뜻대로 살고 싶은데 자신은 성경을 잘 몰라서, 성경을 많이 몰라서 하나님 뜻을 잘 못 알아들을까 봐 걱정스럽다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요한 사도는 이렇게 권면합니다. 오늘 본문 2장 20절에 말씀을 한번 잠깐 같이 읽어볼까요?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하나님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안다. 모를까 봐, 분별하지 못할까 봐, 뭔가 더 큰 진리가 있는데 내가 그것을 모르고 그냥 넘어갈까 봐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기름 부음을 받으면 돼요. 기름 부음이 뭐냐? 대부분의 주석가들은 이것을 성령 그 자신을 가리키는 말이라고 해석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읽어보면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너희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성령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이 말이에요. 내가 성령을 받았다고? 내가 성령을 받았나? 네. 내가 나의 죄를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믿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내 인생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은 성령을 받은 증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성령을 주셨기 때문에 그런 고백과 깨달음이 가능한 것이죠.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말씀하세요. 성령이 아니고서는 그런 고백을 할 수 없다.
그러니까 내 안에는 분명히 성령이 계십니다. 그리고 성령이 그렇게 거하는 자는 구원받기에 충분한 진리를 이미 알고 있다. 뭔가 더 신비하고 더 비밀스러운 진리를 알아야만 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영지주의자들은 근데 그렇지 않다고 했어요. 그걸로 불충분하다고. 구원받으려면 신비하고 개인적인 어떤 특별한 영적인 깨달음을 더 얻어야 한다고 말했던 거죠. 근데 여기서 우리는 또 다른 현대판 영지주의의 위협 앞에 있음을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어요. 그리고 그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오직 우리는 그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습니다. 그런데 자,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라고 하는 이 교리를 알아요. 그리고 그 교리를 알고 있으므로 내가 믿는 줄로 알고 구원받은 줄로 압니다. 이 두 가지의 차이는 엄청난 차이예요. 내가 지금 정말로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구원을 받은 것인지, 아니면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교리를 알고 있기 때문에 구원받았다고 믿고 있는 것인지. 그리고 더 슬픈 건 이 두 가지를 구별할 수 있는 능력도 없습니다. 영지주의의 이단성을 가려내기 위해서 교회사는 오랜 종교회의를 거쳐서 논쟁해 왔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칼케돈 회의에서 그들이 이단이다라고 확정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는 이 영지주의는 그리스도의 신성, 인성 이런 논쟁으로만 이해해요. 그러나 거기에만 머무르고 있으면 이 요한의 서신이 지금 우리에게 아무 의미가 없겠죠. 이미 이 시대에는 예수님의 인성이니 신성이니 이런 논쟁 하지 않아요. 그냥 다 인정하거든요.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더 구분하기 어렵고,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형태의 영지주의자가 될 수 있다. 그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교회들마다 참 많은 신앙훈련 프로그램들이 있고 성경 공부가 많지요. 그리고 많은 성도들이 그런 성경 공부를 하고 싶어하는 열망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요즘은 손가락 몇 번만 움직이면 유명한 목사님들의 설교와 가르침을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각자 그것을 다 찾아서 듣고 배우고 열광하지요. 그런데 그렇게 많이 배우고 듣는데도 불구하고 계명은 지키지 않아요. 이것이 현대에도 여전히 영지주의가 판을 치고 있다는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요한일서 1장과 2장 앞부분에 하나님을 안다 하는 자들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신비한 체험을 한다거나 특별한 영적 지식이나 영적 비밀을 안다고 하는 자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나님을 안다 하는 자들이 계속 죄 가운데 거하면, 어둠 속에 거하면 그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을 안다 하면서 형제를 사랑하라는 계명을 지키지 않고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어둠 속에 거하는 것이다. 이렇게 반복해서 계속 얘기합니다. 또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 했죠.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는 건 이런 거예요. 이 세상 일에서 내 마음의 이 허전함을 채워주는, 그래서 기뻐하려는 의도 자체를 갖지 않는다. 그것이 참 믿음이라는 겁니다. 아직도 이 세상 일 때문에 내가 기쁨을 얻으려고 하고 또 기쁘고 슬프고가 그것에 의해서 좌우된다면 그것은 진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다. 이것이 바로 영지주의를 가려내는 기준이 될 수 있죠. 그런데 이 기준을 적용할 줄 모르고 있는 겁니다. 영지주의라는 것은 영적인 지식에 의해서 영혼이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영혼이 구원을 받아요. 그런데 이 영적 지식으로 구원 얻는다고 이제는 말하는 사람 없어요. 왜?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는 정답을 알고 있거든요. 참 교묘해요. 그리고 저도 그런 교묘함에 빠져 있는 사람 중에 하나였습니다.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 말은 하지만 정말 믿음으로 내가 진짜 예수님을 잘 믿음으로 구원을 얻은 것이 아니라 그냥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는 교리를 알고 있는 것으로 구원받았다고, 그냥 그렇게 알고 싶고 그렇게 구원받고 싶어서 그냥 그렇게 하고 싶었던 거예요. 자, 그러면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는지 그런 교리를 알고 있기 때문에 자기가 구원받았다고 착각하는 건지 가려낼 수 있는 기준이 뭘까요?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27절 말씀에 걸려 있었습니다. 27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서 거하라. 네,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다는 건 더 이상 말씀 안 배워도 돼 그런 말이 아니에요. 영지주의자들의 말처럼 구원받는데 어떤 특별한 영적 지식이 더 필요한 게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자, 성령이 아까 기름 부음 성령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네, 우리 안에 성령이 거해요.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가르치세요. 그런데 그 가르치신 대로 주님 안에 거하라. 자, 이거 잘 생각해 보세요. 자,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해요. 내가 내 안에 성령이 거하세요. 그리고 그 가르치신 대로 나는, 성령이 거하는 나는 주님 안에 거해요. 내 안과 밖에 온통 다 주님이 둘러싸고 있는 거예요. 안과 밖을 다 가득 채우고 계신 거예요. 이 상태를 저는 자주 연합이라는 말로 표현을 합니다. 또 누군가는 이걸 성령 충만이라고도 말하고요. 어떤 사람은 말씀에 거한다, 말씀을 늘 기억하며 순종한다 라고도 말해요. 자, 거한다라는 말은 거주한다, 들어가 산다라는 말이거든요. 만약 여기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해야 하는데 근데 주님 안에 거하지 않는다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즉각적으로 우리는 내 주위의 여러 가지 숱한 문제들 속에 들어가 거하여 살게 됩니다. 주님 안에 거하지 않으면 소망 없는 이 세상의 가치관에 들어가 앉아 살게 될 것입니다. 쉼없이 흔들리고 비교되고 그 안에서 주눅들고 아니면 교만하고 늘 마음의 평안이 없고 괴롭고. 그럼 주님 안에 거하여 살면 그런 문제들이나 어떤 세상 가치관의 충돌이 없나요? 그럴 리가요. 당연히 있죠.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주님 안에 거해요. 그러면 나를 둘러싸고 안팎으로 가득 채워진 그 주님이 나를 막아주시고, 또는 충격이 몰려와도 문제가 부딪혀와도 그것들이 완화되어, 그 충격이 완화되어서 오히려 나에게 유익이 되는 가르침으로 바꾸어 들어옵니다. 제가 이렇게 말하면 이게 상당히 교육적인 측면에서 그런 교육적인 관점으로만 보기 때문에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의 궁극적인 목적이 뭔지를 잘 모를 수가 있어요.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이 단지 나를 지금보다 좀 더 나은 상태의 신앙인이 되게 하는 것, 뭐 내가 지금보다 조금 향상된 인격을 갖거나 조금 더 온화한 인품을 가지고 그런 성품으로 바뀌어가는 거라고 그 정도로만 이해하게 될까 봐 조금 걱정이 됩니다. 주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저는 그래서 이 2장 27절에 주님 안에 거하라라는 말씀을 주님과의 연합으로 종종 표현을 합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뭘까요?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찬양으로 고백하잖아요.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드립니다. 주님, 내 마음을 받아주십시오. 이런 고백하죠. 근데 우리 마음이 얼마나 부패했는데 그 더러운 걸 하나님 앞에 그냥 드려요. 못 드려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가 있을 때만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런 나의 부패한 마음을 다 덮으시고 그 밑에 더러움을 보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렇게 드려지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하여서 그렇게 십자가에서 주님과 함께 죽고 그 연합한 채로 주님이 부활하실 때 연합되어 함께 부활하고 새 사람이 됩니다. 이것이 로마서 6장 3절로 5절에서 말씀하시는 그리스도와 연합의 비밀이에요. 그리고 자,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는 어떻게 되셨죠? 다 아시다시피 승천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십니다. 그럼 우리는 아까 연합해서 예수님이랑 같이 죽고 예수님이랑 같이 살았다며요. 그럼 예수님이 하늘로 가셨어. 하나님 보좌 앞으로 가셨어. 그럼 나는 나 버리고 그분 혼자 가셨나? 아니죠. 한번 연합했는데 주님과의 연합은 여전히 유지돼요. 그래서 그분과 연합하여 그분과 함께 하나님 보좌 우편에 우리가 있는 거예요. 내가 그 예수님 안에 거하는 채로 그분과 함께 하나님 보좌 앞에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가 느끼고 그분을 알 수 있게 해주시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완전한 충족감과 평강을 주시죠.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 그분의 뜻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이에요. 이런 건 행위를 통해서 일어나는 게 아니죠. 네, 그래서 사람들한테 보이지 않아요. 믿음으로만 이런 구원을 얻습니다. 자, 우리가 그렇게 주님과 연합하여 구원을 받은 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삽니다. 이제 더 이상 자신을 위해서 살지 않아요. 계명을 지키는 것, 형제를 사랑하는 것, 내가 이 땅에서 이 몸을 입고 존재하며 살고 있는 이유가 오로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예요. 누구를 만나더라도 그 사람에게 필요한 것을 내가 얻어내야지 이런 마음으로 살 필요가 없어요. 이미 내 마음은 하나님으로 인해서 완전히 충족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구원의 특징은 이유 없는 기쁨을 가진 거예요. 이 세상에 좌우되지 않는 평강을 소유한 자가 되는 거예요. 이런 상태에서 누군가를 만나니까 그 사람 그 존재 자체를 그대로 그 영혼을 중요하게 여기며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과 연합되어 있으니 하나님의 모든 계명이 지켜지는 겁니다. 내가 애써 지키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 물론 이것은 실제 우리의 삶에서는 단계적으로 성화의 과정을 거치면서 이루어지겠죠. 그러나 어떤 이들은 애초에 이런 성화의 과정으로 가는 노상에 서 있지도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놓고 다 구원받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대체 어디서 문제가 생긴 걸까요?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 죽으셨다는 사실을 정말로 진짜 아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대신 지심이 아니고서는 나의 죄가, 죄 지으려는 나의 생각이, 본능적으로 죄를 향하는 이 경향성이 절대 지워질 수 없음을 알고 주님, 내게는 예수님이 정말 필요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합니다. 그런데 십자가의 주님과 이렇게 연합해서 내가 그분과 함께 죽고 부활하고 승천하신 주님과 마음이 이렇게 연합되는 게 아니라 십자가에서 죽으신 주님, 그 예수님 그냥 알아요. 아는 것으로 끝나요. 실제로 그분의 마음과 삶을, 그분이 하나님 보좌 앞으로 가는 그 길까지는 따라가지 않아요. 예수님이 참 인간이시고 참 하나님이셨다? 이걸 다 알아요. 그런데 그냥 아는 것으로 끝나는 거예요.
우스갯소리로 이런 생각을 잠깐 해봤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 승천하지 말고 그냥 계속 이 세상에 사셨더라면, 그랬더라면 기독교의 위상이 지금보다 훨씬 더, 영향력이 훨씬 더 크지 않았을까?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렇게 구멍난 손 이렇게 딱 보여주시기만 하면 다들 믿지 않았을까? 그러나 예수님은 이 세상에서 그렇게 많은 무리를 모으고 더 큰 세력을 갖고 내 이름을 내는 것에는 별로 관심이 없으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방법도 아니고 하나님이 목적하신 바도 아니기 때문이에요. 야고보서 4장 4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세상을 벗하는 자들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그리고 요한서신에서도 2장 16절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것을 쫓으면 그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거하지 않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마음은 이 세상을 향해서 가고 있어. 그러면서 구원받았다고 생각해요. 이게 영지주의자가 아니고 뭐겠습니까? 예수님의 가신 길에 연합해서, 그래서 하나님에게까지 이르려는 마음은 없으면서 예수님에 대한 모든 지식은 다 알고 있어. 나를 위해 죽은 것도 알고 다 알아. 그러나 마음은 세상을 사랑하고 여전히 세상에 가 있으면서 자신은 구원받았다라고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인 지식을 알고 있으므로 구원받았다고 믿는 거죠. 참 교묘하고 쉽게 쉽게 속아 넘어갑니다. 저란 사람 역시 오랜 시간 교회 안에 살면서, 교회를 다니면서 그런 십자가로 구원받음을 알면서도 그 십자가가 지식으로만 있었지 구원받은 자로서 이웃을 사랑하고 계명이 지켜지는 그런 삶을 살지 않았던 영지주의자였고 적그리스도였습니다. 바로 이런 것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적그리스도입니다. 내 구원받음의 목적을 그냥 내 영혼 나중에 지옥에 안 가게 돼서 참 다행이다, 이렇게 영적으로 만족하고 속상하면 하나님이 위로해 주시고 든든한 어떤 마음 수련 정도로만 그렇게 나 중심적으로만 생각했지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마음과 뜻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것은 초대교회를 흔들고 요한이 적그리스도다라고 부를 만큼 심각한 문제였죠. 영지주의자들은요, 예수가 그리스도시다라는 것을 행동으로도 말로도 다 부인했어요. 근데 우리는요, 지금 우리는 말로는 인정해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다. 말로는 인정하는데 행동으로는 부인하고 있어요. 자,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인정한다. 행동으로 인정한다는 건 대체 뭘까?
예수님이 가신 최종 목적지까지 따라가는 거예요. 예수님의 최종 목적지는 하늘 보좌 앞입니다. 이 세상이 아니었어요. 세상을 사랑하셨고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까지 주셨지만 세상에 마음을 두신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우리는 바로 그걸 따라가는 겁니다. 세상을 떠나서 하나님 보좌 앞으로 가는 거예요. 진짜 집 떠나고 산속으로 들어가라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우선순위가, 우리가 돈 쓰고 시간을 쓰는 그 우선순위가 세상이 아니라 여기서 떠나야 한다는 거예요. 세상을 떠나서 가는 이 따라가는 것이, 이 따라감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예수님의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것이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 보좌 앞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그 보좌 앞까지 갔을 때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여러분의 모습이 어떠할까요? 내가 정말 그곳에 가 있나요? 내가 정말 그곳에 가기를 원하시나요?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요한이 말하는 적그리스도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살지? 내가 어떻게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그렇게 따라갈 수 있지? 내가 그 길을 어떻게 가? 한 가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자, 요한복음 14장 10절 말씀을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네, 예수님은 자신의 공생애와 그분이 가신 길, 그분이 하셨던 모든 일들을 일컬어 뭐라고 말하냐면 자기가 사는 게 아니었다. 내 안에 아버지께서 계셔서 아버지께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다 라고 말했어요. 이건 바울도 비슷한 고백을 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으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것이다 말했어요. 내가 그리스도를 따라간다고 애쓰면서 제자 흉내를 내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어 세상을 떠나 아버지 보좌 앞으로 간 그 길을 따라가요. 내가 예수님과 연합해서 하늘 보좌 앞까지 그 길을 따라가면 이제부터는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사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내가 사는 게 아니에요. 내가 애쓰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사역하실 때처럼 나를 통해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이에요. 내가 애쓰는 것은 단지 내 마음을 예수님과 연합하여서 거기에 내어드리고 예수님의 최종 목적지까지 따라가는 것뿐입니다. 그 이후에 사는 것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살게 하십니다. 이것이 정말로 믿어지고 내 삶에서 실현되기를 저는 정말 간절히 바랍니다. 한번 경험해 보시기를 간절히 바라요.
실제로 그걸 따라가지도 않으면서 구원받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이 모든 지식을 알기에 구원받았다고 그저 착각하는 것입니다. 요한이 오늘 그리스도의 신성, 인성 이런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서 요한일서 1장과 2장 앞부분에 자꾸 뭐라고 말하냐면 어둠 속에 거한다, 빛 속에 거한다, 너희 행동을 통해 계명이 지켜지는지 주목해야 한다, 그리스도를 사랑하며 계명을 지키는 자다, 이런 말을 자꾸 해요. 또 야고보서에서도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이런 말들이 자꾸 나와요. 왜 이유가 뭐겠어요? 계명이 지켜지지 않고 내가 사는 이유가 그저 나만을 위해서 사는 삶이라면, 내가 사는 이유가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산다는 생각으로 살지 않으면 영지주의에 빠진 거예요. 적그리스도가 됐다는 겁니다. 이걸 어떻게 벗어납니까? 삶의 모든 순간에 어떤 대상, 어떤 사건을 만나든 예수님이 가신 길을 나도 그분과 연합하여 하나님 앞에까지 가는 겁니다. 모든 문제를 들고 예수님과 연합하여 그 앞으로 가지고 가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기억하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부활하고 승천하신 예수님을 따라서 언제 어디서든 내 마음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그분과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겁니다. 실제로 이 일이 일어나지 않으면 내 말도 내 행동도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세상을 사랑해서 세상으로부터 나오는 말과 행동일 것이고, 우리는 구원받았다고 착각하는 교묘한 영지주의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채로 살다가 죽고 강림하신 주님 앞에서 정말 몹시 부끄러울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 안에 거하십시오. 지금은 마지막 때입니다. 그러니 더욱 주님 안에 거하십시오. 내가 가야 할 최종 목적지는 하나님 보좌 앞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주님 안에 거하면 의로우신 그 하나님의 뜻대로 계명이 지켜지고, 내가 애써 지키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고 내 마음이 하나님 앞에 드려졌기 때문에 정말 그 계명이 지켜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고 의롭게 행하도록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사시는 것입니다. 이 복된 삶을 경험하시길, 그리고 그 복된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함께 찬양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